옷은 이 갖췄는데 기운이 없어.
네. 봄이 오니까.
봄 타는 것 같아.
봄이 오니까 더 피곤해져요?
솔직히 봄이 오니까 피곤하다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제가 좀 그걸 느끼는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래요?
네.
네, 지금 굉장히 좀 큰일일 수 있습니다.
왜요?
네, 봄에 기운이 없다고 하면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신호거든요.
네?
어.
요즘 봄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영하로 내려갔다가 또 낮에는 영상이잖아요.
그쵸.
우리 인체는 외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피부, 근육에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면역세포로 가는 에너지가 부족해지고 그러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른하고 피곤한 증상을 겪게 되는 거죠.
네.
아, 저는 그냥 봄이니까 좀 피곤해요 라고 살짝 그냥 조금 과장적으로 얘기한 건데 실제 진짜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뱃살이 요즘 보니까 제가 조금 늘긴 늘었거든요.
아.
이쪽 아래는 보지 말아주세요. 조금 제가 거울을 봐도 예전만큼 이렇게 좀 쏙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좀 늘어난 게 느껴지거든요.
네.
이것도 면역력에 문제가 있는 건지.
뱃살이요?
네, 좀 늘었어요. 네.
뱃살이 나왔다면 면역력 저하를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
특히 제가 봤을 때 엄청 말라 보이시거든요, 우리
네네.
꾸역꾸역
박수림 씨.
날씬해요.
집어넣고 왔어요. 꾸역꾸역 넣었어요.
<laughs>
아,
날씬하세요.
네, 저렇게 박수림 씨처럼 마른 체형에 뱃살만 유독 나와 있다?
아니에요. 네.
어.
이러면은 내장지방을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네.
우리 내장지방 제가 표현을 하기 위해서 우리 딸아이가 갖고 논 슬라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슬라임 봐보세요.
슬라임. 오, 오, 오.
내장지방은 이렇게
오.
와우.
아우.
끈적끈적해요.
어우.
세상에.
그래서 이 장기에 잘 달라붙고요. 떨어지질 않습니다.
어.
문제는 이 내장지방이 염증 물질을 분비한다는 건데요. 이 과도하게 쌓인 염증 물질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네.
네.
장기 곳곳에 달라붙어서 각종 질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어.
아, 좀 뱃살이 좀 나와서 이렇게 옷태가 좀 안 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무슨 큰 병을 가져올 만큼 위험해요?
네.
네, 사망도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요.
에?
실제로 복부가 비만한 성인은 그렇지 않은 성인에 비해서 대사증후군은 4.2배, 그리고 고혈압은 2배, 당뇨병은 2.1배, 만성 콩팥병은 1.5배로 높고요.
뱃살 때문에.
뇌졸중, 심근경색, 협심증과 같은 사망과 직결된 심혈관 질환 위험도 1.4배나 증가하게 되거든요.
아.